피곤하네요. 드디어 해남에 도착했습니다. 우리나라 땅의 끝 땅끝마을을 가보려고 합니다. 이제 우리 원래 땅끝마을에 도착하면은 그 전망대가 있어요. 우리나라 남쪽 끝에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거짓말처럼 또 공사 중이라고 하네요. <laughs> 방금 <laughs> 어, 어쨌든 올라가기로 했잖아요.
가야지.
올라가서 어, 한번 보기로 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여기까지 온 거 뭐 땅끝마을 구경해보겠습니다.
가야지 또.
응.
온 김에.
어이구, 많이 타시겠다. 야, 이거 다 어르신이야.
아침에도 어디나 사람이 많고. 여기서 내려?
에, 아니 제, 제, 제가 비켜드릴게요. 잠깐.
아니 아니 그래 앉으세요. 여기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 전 내리면 더 상가시라.
곧, 곧 내려요, 사장님.
에?
아이고 아이고 제,
어디서 곧 내려?
예, 곧 내려요. 곧 앞에서. 어르신, 어, 저기 여기 할머니, 저 편한 데 앉으세요.
없어서 이놈 못 튀게 먹을란가 봐. 세 번째 와서도 못 튀기고 간 것이.
편한 데.
아이 받아 내려.
아니, 갇혀버렸네.
어떤 아줌마는 현미쌀 한 대 튀겼는데 이차가 불렀더라.
와, 와, 야, 여러분 땅끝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와, 한 <laughs> 한반도 최남단. 아, 땅끝마을 한반도 국토 통일 기원비 효과가 없나 본데?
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어?
오.
어? 이야, 신기하네.
오.
이렇게 들어가는구나.
오!
오! 야!
<laughs> 뭐야?
<laughs> 오!
뭐야? 먹자마자 싼 거야? 어우, 놀래라.
당황스럽네. 아이씨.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그저 그렇네요.
나도.
언제 또 이런 거 먹어보겠냐.
한 끼에 얼마? 거의 팔만 원 나와.
오늘 저녁은 컵라면이다. 선택사항 없다.
얼마나 무방하다 이거는.
선택권 없다.
아.
자, 여러분들 이제 땅끝마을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. 저희가 저기까지 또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참 산 많이 타네요. 이거 전국 일주 하면서. 저희 삶은 달걀 그렇게 약한 친구들 아닙니다. 저희 강합니다. 저 강합니다. 야, 와우, 땅 끝! 아,
뒤로 가셔야 돼요.
진짜 저희 땅 끝에 있네요, 사장님.
진짜 땅끝 가려면 저기 가야 돼.
어디요? 아, 저기가 진짜 땅 끝이에요? 오, 저 땅끝탑 전경 저거 말하는 거예요?
네.
아,
내려 오백 미터 내려가서 땅끝 다 보고 그 보면 데크길이에요. 사람만 다닐 수 있는.
네.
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, 오늘 뭐 아주 뭐 바람도 안 불고 그래요.
네, 날씨가 죽입니다, 아주 그냥.
이야, 한번 제대로 구경해 보겠습니다.
예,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
예, 좋은 구경 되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이야, 또 이런 좋은 정보를.
자, 가봅시다.
행비야! 오늘 날씨 진짜 죽인다. 에이. 야!
우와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야호! 가슴이 뻥 뚫리네.
어. <laughs> 너무 좋다.
아. 삶은 달걀!
삶은 달걀!
화이팅!
가보자!
여러분들, 오늘은 한반도 남쪽 끝 전라도 해남 땅끝 마을에서 하루를 보냈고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전라도 해남 땅끝 마을에서 삶은 달걀이었습니다. 내일, 내일 전북 군산에서 뵈어요.